나는 분명히 시간이 모자란데 다 푸는 애들이 있어. 그 50분 내에 스물 몇 문제, 한 23문제? 적으면 18문제가 나오기도 하거든. 그걸 다 푸는 애들이 있어. 근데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계산이 빨라. 속도가 엄청 빨라. 내가 본 애들 중에 제일 빠른 애는 4자리 곱하기 5자리를 딱딱 하면 다 나오는 애야. 기본적으로 뭔가를 처리하는 속도가 빠를 거 아니야, 전체적으로. 그런 애들을 보고 막 나는 왜 이럴 필요가 없어. 뭔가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다양하게 풀이를 하는 거야. 다양한 풀이법이 있어. 그 다양한 풀이법에 예를 들면 그 수열의 일반항 같은 경우도 A1 플러스 n-1d로 외우면 돼 라고 했던 걸 n의 개수가 d니까 뒤에 상수항이 뭔지 찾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아까 했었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형화된 풀이 말고 그냥 생각해서 만들어낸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풀이법이 되게 많은 거야. 그럼 당연히 공식에다가 하나씩 대입을 해가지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스텝마다 밟는 애들보다는 스텝을 건너뛰니까 훨씬 더 빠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풀이가 굉장히 많으면 역시 속도가 나기 때문에 문제를 단시간에 여러 개를 풀 수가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연습해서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를 해야 되는데 계산 같은 경우는 연습을 계속 해야 돼. 근데 계산 연습을 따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계산을 내가 계산하는 속도를 내가 제일 잘 알 거 아니야. 그럼 내 속도를 좀 빠르게 늘려, 그러니까 빠르게 좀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는 의식을 갖고 계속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굉장히 빠르게 계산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 암산을 빠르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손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이게 머리 속도랑 손 속도랑 나중에 다르게 가거든? 너네가 계산을 많이 하면 할수록 손이 머리를 못 따라가. 그래서 계산 실수가 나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2 더하기 3이 있고 더하기 2 곱하기 3이 있어. 그럼 나는 이걸 5 더하기 6 이렇게 써가면서 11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 눈이 이미 여기를 보고 지나왔기 때문에 이걸 6 더하기 6으로 써버린다고. 머릿속으로 12가 돼버리는 거야. 뭔지 알겠어? 손은, 그러니까 머리는 이미 얘를 계산을 끝냈잖아. 이미 얘 계산이 끝났기 때문에 얘를 계산할 자리에 얘를 썼는다고. 그래서 계산 실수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손 속도랑 머리 속도랑 맞추는 연습을 하는데 얘에 맞춰서 얘를 따라가게 해야 돼, 계속. 겁나 빠르게 써야 돼. 다다다다다다다닥. 알겠지? 그러니까 이 연습을 하는 거야. 식이 많아지면 그걸 다 암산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걸 썼을 때 이걸 보고 내려가는 그 다음 단계 연산도 안 틀려.
그러니까 지금 너네가 어떻게 이게 머리 속도랑 손 속도랑 안 맞아서 계산을 틀릴 수가 있지라고 의문이 생길 수 있지만 미친 듯이 공부를 하다 보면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손 속도를 길러. 다양한 풀이법이 필요할 거 아니야. 이걸 연습하면서 속도를 늘리는 방법을 같이 터득해야 되는데 우리가 문제집을 풀다 보면 난이도가 다 다르잖아. 근데 그 중에서 딱 봤을 때 눈으로 풀리는 거 있지. 왜 첫 번째 개념 나오고 밑에 바로 달려있는 문제 한 두 개 정도는 되게 쉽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그냥 후딱후딱 풀고 넘어가. 이런 건 넘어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나 네 번째 정도에 나오는 문제들은 약간 도전 정신을 주기 위해서 문제가 살짝 어려워지잖아. 그럼 그럴 때 이제부터 스탑워치를 켜고 연습을 할 거야. 스탑워치를 켜고 문제 풀기 시작할 때 딱 킨 다음에 문제를 풀고 나서 딱 끄는 거야. 그럼 아, 내가 이 문제 푸는데 3분이 걸렸구나 라고 옆에 적어. 쉬운 문제 말고. 다시 말하지만 쉬운 문제는 그냥 풀고 넘어가. 30초만 풀리는 걸 딸깍딸깍 30초, 40초, 50초 이렇게 쓰지 말고 약간의 도전할 만한 문제를 옆에다가 적는 거야. 적고 이걸 적는 이유가 뭐냐면 나중에 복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시험 보기 한 2주 전부터는 복습을 할 거잖아. 오답도 정리를 해야 되고. 왜냐면 사람은 틀린 걸 또 틀리니까. 그러니까 난이도가 얘도 난이도가 상이고 얘도 난이도가 상인데 얘는 3분 만에 쳤고 얘는 똑같은 상짜리를 내가 1분 만에 쳤어. 그럼 굳이 이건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건 상 문제지만 나한테는 쉬운 문제인 거거든. 그럼 그건 굳이 볼 필요 없죠. 시간이 모자란데. 그러니까 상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도전할 만한 것 같은데 3분짜리다. 그러면 얘를 복습을 하는 거야. 그렇게 복습할 문제를 걸러내는 거야. 그런 다음 요런 문제들만 오답 정리를 다시 하는 거지. 아무리 풀어도 답이 안 나와. 그런 문제들에 대한 도전을 하는데 내가 이 문제를 20분 정도 잡고 있었어. 옆에다가 쓰는 거야. 생각했던 아이디어들을 적어 놓는 거야. 요걸 한 번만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음 날에 이 문제를 다시 봐. 시간이 모자라는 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지를 얘기하는데 왜 같은 문제를 계속 풀라고 얘기하냐면 이걸 이렇게 풀면서 다양한 풀이법이 기억이 날 거란 말이야.
다음날 다시 봐. 또 20분 컷했어. 망했어. 별표를 쳐. 그러니까 여기서 20분 컷한 거 별표 한번 치고 아이디어 적고 다음날 넘어가서 풀다가 망했어. 다시 별표를 쳐. 별표가 두 개가 됐겠지? 망했어. 근데 전날과는 다른 생각이 떠오를 수 있어. 왜냐면 너네가 이렇게 문제 하나를 심사숙고하고 넘어가잖아? 그럼 뇌에 잔상이 남아. 그래서 자는 동안 얘가 막 움직여. 막, 아, 얘가 이 문제를 못 풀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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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이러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네. 하고 너네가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당연하지. 자는 와중에 뇌가 움직였는데. 근데 그 기억이 언제 나냐면 밥을 먹다가, 농구를 하다가, 친구랑 떠들다가 갑자기 어? 이렇게 해볼까? 이게 떠오른다고. 그때 내가 사실 있잖아. 내가 너 잘 때 좀 숙제를 해봤는데 하고 딱 내민다고. 그때 떠오르는 걸 가지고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는 거야. 망해. 그럼 <laughs> 별표를 치고 넘어가. 다음날. 다음날 이제 또 자는 도중에 내가 아씨 망했어. 난 그게 될 줄 알았는데 하고 또 막 생각을 한다고. 그런 다음 풀어보는 거지. 이때 만약에 풀리면 이제 이 문제는 완벽하게 너 거가 돼서 다양하게 접근했던 그 내용들을 이 문제 말고 다른 문제에 접근할 수 있는 거야. 변형됐을 때도 그걸 적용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세 번까지 해봤는데 안 돼. 그럼 그냥 그건 모르는 거야. 질문하시면 돼요. 이런 건 그냥. 이런 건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고, 중요한 게 있어. 질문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질문한 내용이랑 너네가 생각했던 내용이랑 차이점을 발견하는 거야. 거기에 너희의 말로 해결 방안을 정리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풀이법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지, 풍성하게. 서술형 문제를 쓸 때 어떻게 하냐. 시험지를 받고 시험지에 쓴 다음에 답안지에다가 옮겨 적는 걸 하지 말고 답안지에다가 바로 써. 바로 써. 왜냐면 너네가 생각을 해봐. 시험 볼 때 시간이 없지. 근데 내가 답지에 썼어. 썼어. 그걸 예쁘게 답안지 다시 옮겼어. 그럼 그 시간이 오래 걸리겠어? 답안지에 바로 쓰는 게 오래 걸리겠어? 양쪽에 쓰는 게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근데 꼭 양쪽에 쓰는 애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 이쁘게 쓰려고. 근데 답안지에는 이쁘게 쓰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 답안지에는 선생님들이 알아볼 수 있게만 쓰면 돼. 너네가 쓰다가 잘못 썼어. 그러면 두 줄로 짝짝 그어 그냥. 두 줄로 쫙 긋고 밑에 다시 쓰면 되거든? 즉, 너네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지금부터 문제를 풀 때 얘를 어떤 식으로 서론을 열고 본론을 쓰고 결론을 닫을 것인가를 지금부터 연습을 하라고. 이것도 딱 스탑워치 켜놓고 따다다다다닥 몇 분 만에 쓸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근데 봐봐. 내가 서술형 문제를 쓰고 싶어. 잘 쓰고 싶은데 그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몰라. 그럼 쓸 수 있겠어? 못 쓸 거 아니야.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몰라. 그 연습한 걸 쓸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시험 볼 때 시간이 안 모자라려면 아는 게 많아야 돼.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실력을 쌓아야 돼.